이창순아. 아,
창에 해방선 해방선 해방선.
창패스 필, 창패스 필, 창패스 필. 창방, 창방, 창패스 그대로, 창패스 자리 그대로. 필이야, 필.
센성거리, 센성거리에 관문 나오고.
더블킬.
야, 센성거리, 삼거리, 삼거리 뛰었어, 삼거리 뛰었어.
어 있었다 방금? 방금 있었어.
어디죠? 오른쪽?
어 아니 체크해서 삐 갔어.
어
왼쪽, 왼쪽.
해주잖아!
야, 이거 유튜브 올라가겠네, 유튜브.
<laughs> 당연하지.
유튜브 올라가겠네.
고마워, 원상씨.
나왔어요?
창문을, 창문 빠졌다.
창방으로 빠졌다. 창패스 했어.
이런까지.
아, 필, 필,
필, 필, 필.
개굴 봐! 해주잖아. 빡 없는 유적이네.
아, 근데 방금 백도 지렸다. 이건
뺐어. 패스다.
패스, 패스.
뭐 빼면 뭐 못 잡을 줄 알아. 어이? 패스 하나 더 닫고.
앞으로 패스했다. 라플 패스야.
뒤로 패스했는데?
B 한번 해볼게라. 아, 뭐야, B, 아, 뭐야, 에이스나도 있네.
아, 에이스나.
아, 에이스.
쳤다. 얼마나인데 이러면?
아니야? B 하나 아니야, 라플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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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삐라플 하나라고, 삐라플 하나.
적배, 적배, 적배. 적뺐다, 적뺐다.
나이스,
B 하나.
아, 뭐야, 이거.
서려봐, 서려봐, 서려봐.
이 새끼야.
나이스! 해주잖아.
공격포 무조건 먼저 날리던데? 크레이지가.
템포 안 맞았다.
센 나오는 거 조심.
어? 겁나
셔포.
아, 센 가운데 폭나.
피설대, 피설대 사운드. 감옥 쪽이다, 감옥 쪽. 야, 밑방포. 밑방인, 밑방인, 밑방인.
밑방 밀었다.
아, 밑방을 이렇게 밀어.
밑방 빠지고 십육 박 위에.
밑방 따, 밑방 따.
밑방 빠진 거 다운에 십육 박 위에
나 필, 나 가능땅, 가능땅, 가능땅. 나 필이야.
빵 하나.
나 하나.
화단포 안 맞았다.
밑방 지르는 거 이제 말비다.
이거 물방 하나에 A 하나에 B 하나인데.
삐스나인데? 그러니까 삐스나야.
앞으로 해줄까?
뭐?
앞 삼 번 해볼래?
삼 번 해볼까?
어. 나 밑방 나왔다. 밑방.
다운 다운 다운.
나이스.
이거 B 가면 안 되겠는데? 그냥 바로 두 번 나왔다.
두 번 나왔다. 두 번 나왔어. 나이스. 얘 근처에 있는 곳이.
얘 B 아니야 얘?
아닌가?
응, 나왔다.
아, 센터 나왔다.
나이스.
진짜 라플 인간이 아니야.
내 거 하나
아. 와.
패스다 패스다.
에롱 셋, 에롱 둘, 에롱 스나 둘, 에롱 스나 둘.
다운 다운 다운.
에롱 스나 둘. 얘네 둘 다 에롱.
가셔 가셨다 가셨다.
나이스.
다 막아주잖아.
가셨죠 좀 가셔.
뭐야, 삐꾸다.
나이스.
아.
아니 우리 전반에 다 딴 줄 알았어.
디펜스 버렸.
삐롱 굴림포 삐롱 굴림포. 딸력 있었어?
계산 필. 아이고 이거 계산 필이야.
우리 개구 봐야 돼.
개구 내가 내가 개구 땡길게. 내가 개구 땡길게.
아 삐롱 다운. 어 문제라.
나이스. 피사 필 다운이야.
삐롱 하나 더.
나이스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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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아니야 삐 없어 삐 없어 삐 없어 삐 없어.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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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딸프 하나.
그래 A 개방전 그래 개방전.
피 몇이야 피.
개방 반자로 반자로 반자로. 에롱 클이었어. 에롱 클이었어. 개방 많아.
야 개방도 질렀다.
이제 왔다 이제 왔다.
아 반자 반자.
반자 필.
아 총알이 없어. A구 A구 필. 설대 필.
대형 저 베란다 조심해봐. 나 아 입구
베란다다. 어.
아 진짜 어디야? 얘 만났냐? 백일 거야.
얘 보통 껐다 근데.
헤드샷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에이크 사놨다.
나이스.
대감.
에이크. 아씨. 왔다.
아 이거 영어 필이야 영어 필. 아 이거 라플 라플 영어 필.
어디 있는 애필이야?
에이크인 거 같은데.
A구.
Revenge shot.
나이스.
베란다 사놨다. 에이롱 클이야 에이롱 클.
라플들 라플들.
이거 개구 사운드 A 개구 사운드 있다 형.
삐롱클인데? 삐롱클 일단 짤퍼대지 모르고 삐롱클.
에이크 에이크 다운. 나이스. 설명 해버리기.
하나 둘.
아, 애전 피오시. 개잘 쏘네.
깜빡 있다.
예전 다운. 나 아래만 본다. 음악 아래만 봐.
다운이고.
비킬. 비킬 적대 안
Revenge shot. Revenge shot.
나머지 다인 것 같은데?
A 둘. 흑막이. 흑막이.
아, 얘.
흑막이 에쇼 본다.
낙하 삼각대.
낙하에서 삼각대.
피 백이지?
육십칠.
어, 상황 안 맞나?
Bomb has been planted.
됐네 이거.
가야돼, 가야돼, 가야돼.
아씨, 되나? 제발! 제발!
오, 된 거 같은데?
나이스! 오.
아, 나이스.
일부러 안 간 거야, 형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